어머님, 아버님, 올해 독감 주사 그냥 작년이랑 같다고 생각하고 계시진 않죠? 그렇게 넘기셨다간 정말 중요한 시기를 놓치실 수도 있습니다. 올해는 접종 시기부터 주의사항까지 전부 달라졌습니다. 저는 30년 동안 감염병 예방 현장을 지켜온 질병관리 전문가 이민호입니다. 매년 겨울이면 감기겠지 하고 주사를 미루셨다가 갑자기 열이 나고 폐렴으로 입원하신 어르신들을 너무 많이 봐왔어요. 그분들이 공통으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 미리 챙겼으면 이렇게 고생 안 했을 텐데. 그래서 오늘만큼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올해 달라진 독감 접종의 핵심만 정확히 알고 계시면 겨울 내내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게 될 거예요. 특히 올해는 접종 대상도 넓어지고 시기도 세분화됐습니다. 작년처럼 언제 가도 괜찮다는 생각으로 미루시면 정작 필요한 시기에 백신이 동날 수도 있어요. 지금 이 순간 정확히 알고 계셔야만 가장 효과적인 시기에 접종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30년 동안 지켜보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건 뭐냐면요. 정보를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던 분들이 결국 중환자실까지 가시는 모습이었습니다. 독감은 그냥 감기가 아닙니다. 특히 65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폐렴, 심근경색, 뇌졸중까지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질병이에요. 이미 독감 맞으셨다 1번, 아직 안 맞으셨다 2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꼭 주변 어르신들도 이 정보를 아실 수 있도록 공유해 주세요. 제가 작년에 지켜본 옆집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올해 72이신 그분은 평소 건강도 좋고 운동도 꾸준히 하셨습니다. 그래서 독감 주사야 뭐 다음 달에 맞지 하시며 미루셨죠. 그런데 10월 중순 갑자기 열이 나고 기침이 심해져서 결국 폐렴까지 오셨습니다. 입원 후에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때 조금만 빨리 맞았으면 이렇게 고생 안 했을 텐데. 이건 남의 일이 아닙니다. 작년이랑 같다고 생각하는 순간 올해 달라진 접종 시기를 놓치게 됩니다. 특히 백신은 시기가 늦으면 물량이 금방 떨어집니다. 지금 이 시기 정확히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분 사례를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요. 평소 혈압약만 드시고 다른 건 특별히 문제 없으셨어요. 그런데 10월 초에 주변 분들이 다 맞으러 가실 때 본인은 바빠서 다음에 가면 되지 하고 미루셨습니다. 그러다 12월 되니까 독감이 유행하기 시작했고 병원마다 백신 물량이 부족해졌어요. 결국 접종을 못 하신 채로 12월 중순에 감염되신 거죠. 입원하셔서 2주 정도 고생하시고 퇴원하실 때 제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주사 한 대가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다고요.
몸이 건강하다고 방심했던 게 후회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저는 더 많은 분들께 시기의 중요성을 알려드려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생각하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나는 건강하니까 조금 늦어도 괜찮겠지. 작년에도 늦게 맞았는데 별일 없었으니까 올해도 그럴 거야. 이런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올해는 정말 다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올해 왜 언제 맞느냐가 가장 중요한지 바로 이해하실 겁니다. 이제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올해 2025년 독감 예방 접종에서 달라진 핵심 변화들을 하나씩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올해 독감 예방 접종에서 가장 먼저 알아두셔야 할 건 바로 대상이 확대됐다는 점입니다. 올해부터는 만 65세 이상 어르신 모두가 무료 접종 대상에 포함됩니다. 질병관리청 자료를 보면요. 65세 이상에서 독감 합병증 발생률이 전체의 80% 이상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어르신들에게는 독감이 단순한 감기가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만났던 70세 김영숙 님도 본인이 대상자인 줄 모르고 계셨어요. 작년까지는 일부만 해당됐으니까요. 그런데 올해부터는 16,550만 넘으시면 누구나 무료로 접종받으실 수 있습니다. 본인 생년월일만 확인하시면 바로 접종이 가능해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복지카드만으로는 접수가 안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을 꼭 챙기셔야 합니다. 혹시 본인도 대상자인지 아직 확인 안 하셨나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로 중요한 변화는 연령별로 접종 시기가 구분됐다는 점입니다. 올해는 연령별로 시작 날짜가 달라졌어요. 75세 이상 어르신들은 10월 15일부터 접종이 시작됩니다. 70세부터 74세 어르신들은 10월 20일부터 시작하고요. 65세부터 69세 어르신들은 10월 22일부터 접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연령대별로 시기를 나눈 이유가 있어요. 항체가 형성되는데 약 2주 정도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10월에서 11월 초 사이에 맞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독감이 본격적으로 유행하는 12월 전에 충분히 면역력을 만들어 두시는 거죠. 제가 상담했던 68세 이순자님은 예전엔 10월 말에 맞으셨대요.
그런데 올해는 10월 초에 바로 맞으시고 나서 겨울 내내 한 번도 아프지 않으셨다고 연락 주셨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꼭 말씀드릴 게 있어요. 11월 중순 이후에는 백신이 조기 소진될 수 있습니다. 작년에도 12월 되니까 동네 병원마다 백신이 없어서 멀리까지 찾아다니신 분들 많으셨잖아요. 올해도 마찬가지예요. 본인 연령대 시작일이 되면 바로 예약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올해 언제 맞으실 계획이신가요? 세 번째는 접종 장소 확인이 정말 중요해졌다는 점입니다. 전국 보건소와 지정 의료기관에서 접종이 가능한데요. 질병관리청 예방접종도우미 사이트에 들어가서 주소를 입력하시면 근처 병원이 바로 조회됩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으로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70세 박은희님은 따님이 스마트폰으로 확인해드려서 집 앞 의원에서 손쉽게 접종을 마치셨대요. 멀리 보건소까지 가실 필요 없이 가까운 곳에서 편하게 맞으실 수 있는 거죠. 다만 보건소는 요일별로만 운영하는 곳도 있으니 방문 전에 전화로 확인하시는 게 필수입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하신 경우가 많으니까 가까운 곳을 미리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이미 예약하신 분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네 번째로 접종 전 주의사항을 꼭 지키셔야 합니다. 몸 상태가 좋지 않거나 열이 있을 때는 접종을 미루세요. 제가 상담했던 69세 정혜용님은 몸살이 살짝 있는데도 예약한 날이니까 그냥 맞으러 가셨대요. 그런데 접종 후에 이틀 동안 고열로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병원에서도 몸 상태가 좋지 않을 때는 일주일 정도 미루고 맞으라고 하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평소 드시던 혈압약이나 당뇨약은 절대 중단하지 마세요. 어떤 분들은 주사 맞는 날이니까 약을 안 드셔야 하나 고민하시는데요. 아닙니다. 평소대로 드시고 가셔야 합니다. 오히려 약을 갑자기 끊으시면 혈압이나 혈당이 불안정해져서 더 위험할 수 있어요. 접종 전날에는 충분히 주무시고 술은 피하세요. 컨디션이 좋은 상태에서 맞으셔야 부작용도 적고 항체 형성도 잘 됩니다. 오늘 여러분 컨디션은 괜찮으신가요? 몸 상태를 먼저 체크하시고 접종 계획을 세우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접종 후 관리법입니다. 접종 후 30분간은 꼭 병원에 머물러 계세요. 이상 반응을 관찰하는 시간이거든요. 75세 최명자님은 주사 맞고 바로 집에 가셨다가 어지럼증이 와서 다시 병원을 찾으셨어요. 만약 병원에 계셨다면 바로 조치를 받으실 수 있었을 텐데 집에서 혼자 계시다 보니 더 불안하셨대요. 접종 당일은 무리한 운동이나 사우나, 음주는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몸이 백신에 대한 면역 반응을 만들어내느라 에너지를 쓰고 있는 시기거든요. 이때 무리하시면 오히려 부작용이 심해질 수 있어요. 물을 자주 드시고 접종 부위를 따뜻하게 관리하시면 부작용이 훨씬 줄어듭니다. 찜질팩을 가볍게 대주시거나 따뜻한 물수건으로 살짝 덮어주시는 것도 좋아요. 혹시 예전에 독감 주사 맞으셨을 때 팔이 많이 아프거나 열이 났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런 분들은 더욱 접종 후 관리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첫날 이틀 정도는 무리하지 마시고 집에서 푹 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팔이 아프다고 해서 전혀 안 움직이시는 것도 좋지 않아요. 가볍게 팔을 돌려주시거나 천천히 움직여 주시면 오히려 회복이 빨라집니다. 다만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격한 운동은 피하시고요. 가벼운 산책 정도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5가지 핵심만 제대로 챙기셔도 올겨울 건강은 훨씬 든든해집니다. 대상 확인하고 시기 맞춰서 가까운 병원 예약하고 컨디션 체크한 다음 맞고 나서 이틀 정도 무리하지 않기. 이것만 기억하세요. 그럼 이제 주사 한 방 이후에 면역력을 더 높일 수 있는 생활 습관으로 넘어가 볼까요? 독감 예방 접종을 맞으셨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백신의 효과를 배로 높이려면 일상생활에서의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게 정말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이에요. 면역세포는 수면 중에 가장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특히 밤 11시부터 새벽 2시 사이가 면역세포가 가장 활성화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꼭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 어르신들도 스마트폰 보시느라 늦게까지 안 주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밤 11시 이후에는 휴대폰을 멀리 하시고 최소 7시간 이상은 숙면을 취하세요. 제가 만난 72세 김영호님은 예전에 5시간 정도만 주무셨대요. 그런데 독감 접종 후에 수면 시간을 7시간으로 늘리셨더니 겨울 내내 감기 한번 안 걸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잠을 충분히 주무시니까 피로도 덜하고 면역력도 확실히 좋아지셨대요. 요즘 밤에 잠은 잘 주무시나요? 혹시 잠이 안 오신다면 낮에 가벼운 산책을 하시거나 따뜻한 우유를 한 잔 드셔보세요. 두 번째는 따뜻한 영양식을 챙겨 드시는 겁니다. 비타민C와 단백질은 면역력을 키우는 핵심 영양소예요. 키위, 귤 같은 과일에 비타민C가 풍부하죠. 그리고 달걀, 두부, 닭가슴살처럼 부드럽고 따뜻한 음식이 정말 좋습니다. 특히 접종 다음 날에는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세요. 67세 박성호님은 접종 다음 날 매운 음식을 드셨다가 속이 안 좋아지셨대요. 몸이 백신에 적응하느라 민감한 시기인데 자극적인 음식까지 먹으니까 소화가 안 되셨던 거예요.
접종 후 일주일 정도는 담백한 음식 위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된장찌개, 미역국, 닭죽 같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식이 최고예요. 요즘 식사 제대로 챙겨 드시나요? 세 번째는 가벼운 움직임을 유지하시는 겁니다. 팔이 아프다고 너무 가만히 계시면 오히려 회복이 늦어집니다. 접종 후에는 팔을 가볍게 돌려주시거나 천천히 산책을 하세요. 무리한 운동만 피하시면 됩니다. 제가 70세 이영자님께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접종 다음 날부터 집 주변을 15분씩 산책하셨대요. 그랬더니 팔 통증도 빨리 사라지고 컨디션도 금방 회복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운동을 전혀 안 하시는 것보다는 가벼운 움직임이 혈액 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면역 반응도 좋아집니다. 다만 등산이나 헬스장에서의 격한 운동은 일주일 정도는 쉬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은 접종 후 어떻게 관리하셨나요? 댓글로 경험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번째는 개인 위생을 철저히 지키시는 겁니다. 백신 효과가 있다고 해도 손 씻기와 마스크는 기본입니다. 독감 바이러스는 손을 통해 전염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외출 후에는 30초 이상 손을 깨끗이 씻으세요. 손가락 사이사이 손톱 밑까지 꼼꼼하게 씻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많은 곳은 가능하면 잠시 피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독감이 유행하는 12월부터 2월까지는 대중교통이나 백화점 같은 밀폐된 공간에서는 마스크를 꼭 쓰세요. 68세 최순자님은 접종 후에도 마스크를 꾸준히 쓰시고 손 씻기를 철저히 하셨대요. 그 결과 주변에서 독감이 유행할 때도 본인은 한 번도 안 걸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요즘 마스크 꾸준히 쓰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는 주변에 이 정보를 알리는 겁니다. 독감은 나 하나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가족, 친구, 이웃의 건강도 함께 지키는 일입니다. 특히 어르신들끼리 모이시는 경로당이나 복지관에서 이런 정보를 나누시면 정말 좋아요. 오늘 들은 내용을 단체 대화방이나 모임에 꼭 공유해 주세요. 74세 김철수님은 이 정보를 듣고 바로 경로당에 가서 친구분들께 알려주셨대요. 그래서 그 경로당 어르신들 거의 대부분이 시기 맞춰서 접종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한 사람의 작은 실천이 여러 사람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거죠. 이 정보를 누구에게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 싶으신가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면역력을 높이는데 스트레스 관리도 정말 중요합니다. 요즘 어르신들도 걱정거리가 많으시잖아요. 자녀 걱정, 경제적 걱정, 건강 걱정까지.
이런 스트레스가 쌓이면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하루에 15분이라도 좋아하시는 일을 하시거나 친구분들과 대화하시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시는 것도 중요해요. 웃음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보시거나 즐거운 모임을 가지시면서 마음의 여유를 찾으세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강한 면역력을 만들어줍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2025년 독감 예방접종의 핵심 변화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대상이 확대됐습니다. 만 65세 이상이시면 누구나 무료 접종 대상입니다. 둘째, 시기가 세분화됐어요. 75세 이상은 10월 15일 70세부터, 74세는 10월 20일, 65세부터, 69세는 10월 22일부터 시작입니다. 셋째, 주의사항이 강화됐습니다. 접종 전 컨디션 체크와 접종 후 이틀간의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예전에는 언제 맞아도 괜찮다는 생각이 많았죠. 작년이랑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시기와 관리가 생명을 지키는 지혜가 됐어요. 옆집 할아버지처럼 조금만 빨리 알았더라면 하는 후회는 이제 없어야겠죠. 잘못 관리했을 때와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차이는 정말 큽니다. 시기를 놓치고 늦게 맞으시면 독감 유행기에 무방비 상태로 노출되는 거예요. 그러면 감염 위험이 높아지고 합병증까지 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폐렴으로 입원하시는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독감 접종을 안 하셨거나 늦게 하신 분들이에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시기 맞춰 접종하시고 일주일간 컨디션 관리 잘 하시면 겨울 내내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독감뿐만 아니라 다른 감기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도 높아지고요. 면역력이 좋아지니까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개선됩니다. 제가 만난 75세 윤미경님은 3년 전부터 매년 시기 맞춰 접종을 받으셨어요. 그 전에는 겨울마다 한두 번씩 감기로 고생하셨는데 이제는 겨울이 두렵지 않다고 하세요. 접종만 제대로 했을 뿐인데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올해는 단 하나만 기억하세요. 본인 연령대 접종 시작일에 바로 예약하기. 이게 오늘 당장 실천할 첫걸음입니다. 내일, 모레, 다음 주가 아니라 오늘 바로 달력에 표시하시고 병원에 전화하세요. 가까운 병원 찾기 어려우시면 질병관리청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 들어가셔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시면 자녀분들이나 주변 분들께 도움을 요청하세요. 그리고 접종 날짜 정하셨으면 그날 컨디션 관리도 미리 계획하세요. 전날 일찍 주무시고 당일 아침 가볍게 식사하시고 편안한 옷 입고 가세요. 접종 후에는 30분 병원에 계시다가 천천히 귀가하시고 이틀 정도는 무리하지 마세요. 이것만 지키셔도 부작용 없이 건강하게 겨울을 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독감 주사 한 대가 여러분의 겨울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작년까지의 걱정과 불안에서 벗어나 올해는 건강하고 활기찬 겨울을 맞이하실 수 있어요. 병원 침대에서 고생하시는 게 아니라 따뜻한 집에서 가족들과 웃으며 보내시는 겨울. 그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모습 아닙니까? 저도 30년 동안 현장에서 일하면서 정말 많은 어르신들을 만났습니다. 제때 접종 받으시고 건강하게 지내시는 분들 보면 제 마음도 뿌듯해요. 반대로 늦게 오셔서 고생하시는 분들 보면 정말 안타깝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더 많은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번 겨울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겨울철 어르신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은 올해 언제 접종하실 계획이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이 정보를 공유해 주세요. 한 분 한 분의 건강이 모여서 우리 모두가 건강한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